와, 오일팬 안쪽에 이게 뭐죠? 쇳가루인가요? 엄청납니다. 크랭크샤프트 connecting rod 메탈 베어링이 갉아먹었습니다. 와, 왜 그런 거죠? 누엔진 피스톤 connecting rod 심각해 보입니다. 엔진분해 완료했습니다. 크랭크샤프트 connecting rod 메탈 베어링이 갉아먹었습니다. 교환해야 됩니다. 엔진 오일팬 안쪽 쇳가루가 보입니다. 보통 엔진 분해를 하면 정확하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 엔진에서 소음이 났느냐, 왜 엔진이 사망을 했느냐, 어느 정도 정확한 원인은 나옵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도 크랭크샤프트 connecting rod 메탈 베어링이 갉아먹으면서 쇳가루가 엔진 오일팬 쪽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오일 부족입니다. 엔진 오일 부족으로 엔진에서 탄 냄새가 진동을 했고요. 피스톤, 실린더 블록 전반적으로 많이 손상이 됐습니다. 실린더 헤드도 수리를 해야 되고요. 실린더 블록, 엔진보링, 내구멍 가공해야 됩니다. 기본적인 엔진 오일 교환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엔진 분해 결과 크랭크샤프트, connecting rod, 메탈 베어링이 갉아졌습니다. 엔진 분해 완료한 상태입니다. 엔진 오일 부족입니다. 엔진 오일이 거의 없었고요. 엔진 오일 교환 시기를 놓친 것 같습니다. 엔진을 분해할 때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탄내가 엄청 심했습니다. 엔진 오일팬 안쪽 쇳가루 보이시죠? 엔진 형식 각자는요, G4NC 4기통 NU 엔진입니다. 기본적으로 엔진오일 교환 시기 놓치지 말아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콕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엔진이 있는 곳은 이콕이 항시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